저희 오늘 시그널송 이제 단체 군무 촬영을 왔습니다. 저희가 진짜 열심히 노력했으니까 많이 많이 시청해주세요.
너무 떨립니다.
지금 저의 소감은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설렘입니다.
세 번째 촬영이라서 조금은 즐기면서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설레입니다. <laughs> 저도요.
귀여워.
몸 푸는 비법이요? 아, 딱히 없는데 그냥 몸 막 이렇게 움직이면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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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막 움직이면 다 풀려요. 아, 다 풀렸다.
오늘 잘하고 틀리지 말고. 네. 연습 좀 했나? 네. 네. 그 우리는 우리는 제일 중요한 시간이 저 리허설 할 때다. 네. 촬영할 때가 아니고 리허설 할 때 정신 차리고 내가 하는 말 잘 들어야 돼. 네. 지금 저기 좁아. 이 현준이, 민재 다 좁잖아. 너네가 오, 육, 칠, 팔에 들어갈 거면 삼, 사에는 저기 빨리 들어가야 돼. 기역자로 들어가야 돼. 니은자로 들어가야 돼. 이해했어? 다시. 그렇게 들어가면 안 된다고. 다시. 사이야.
우리가 연습, 연습할 때 방, 방은 조금 작아서 오늘, 오늘 스테이지는 진짜 커서 음, 이동, 이동가 어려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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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추기 시작하면 너네가 전부 다 저쪽 가서 준비하라고. 그리고 우리가 연습했던 대로 삼, 사에 들어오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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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아, one, two, three, four, five, six, 아. 이해했어?
그래서 점프했을 때 점프하고 나서 자리가 뒤틀리거든? 한결이 어디 사지? 사면 이렇게 했을 때도 어제부터 계속 같이 소수인 인원으로 하는 파트가 있는데 어제 잘 맞췄는데 또 여기 오니까 잘 안 맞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맞추고, 아무래도 아까 계속 맞추던 파트 아시나요? 다다다다다 거기가 저희 라인이 안 맞는데 그런 데서 이렇게 허점을 보이면 안 된단 말이죠. 좀 더 완벽하기 위해서 빡세게 했던 것 같습니다.
화이팅! 저희 개인 촬영이 될 것 같은데, 개인 촬영이 이제 뭐 아이돌 뮤비 같은 데 보면은 중간중간에 개인 컷이 나오는 부분 있잖아요. 이런 부분 같은 걸 촬영을 할 것 같은데 힘든 여정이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체력이 없습니다. 진짜.
지금
그냥 누가 툭 치면 쓰러질 것 같아요.
엎드린 상태에서 머리랑 어깨랑 팔을 이용해서 거꾸로 올라오는 약간 프리즈라는 기술인데요. 현대무용을 배울 때 아크로바틱을 배우, 배웠어가지고 아크로바틱 기술을 많이 할 수는 없지만 몇 가지 할 수 있는 것 중 하나.
안녕하세요.
신선함이 포인트입니다. 약간 고기 마블링이 아주 잘 된 느낌의 티와 핑크핑크한 아주 신선한 느낌의 포인트 착장입니다.
저는 이 스포티한 박시한 티셔츠에 빅 로고가 포인트예요.
저는 쨍한 티셔츠에 비교적 연한 바지를.
저는 아직 의상을 다 입진 않았습니다. <laughs> 짤, 짤막하게 하나 핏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찍어주세요.
핏줄 자랑.
어.
오!
네, 윤동님 주사 놓으실게요.
<laughs> 간호사분들이 좋아하는 아, 취미로 운동을 해서.
건강
운동 루틴이요? 이게 십 분에 이백 개 푸시업 할 수 있는 루틴 영상이 있는데 그걸 꾸준히 하면 핏줄 이렇게 잘 보이고 몸이 좋아져요.
저 두, 이렇게 둘만
저희랑 같이 하고 있어요.
저는 제 몸이 좋습니다.
저는 제 레벨에 맞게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의지 박약이에요.
열심히 하고
핑계 핑계.
그냥 부족한 거예요.
네.
아니에요. 저는 대신에 이제 지구력을 기르기 위해서 매일매일 오 분씩 뜁니다.
오, 오 분?
오 분은 살짝 도움이 살짝 안 될 것 같긴 한데.
집 갈 때도 십오 분 뛰어가는데.
디스 배틀이 아니에요,
음악에 맞춰서 뛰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직 모르는구나 너희가.
음, 그렇답니다. <laughs> 저희 사이 좋아요. 이, 이. 오케이 컷.
혹시 저 어떻게 나오는지 볼 수 있나요? 안녕하세요. <laughs> 단복을 입고 개인 컷 촬영을 하는데요.
아,
형을 납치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윤현입니다. 자, 오늘의 티엠아이는요, 실수가 많지 않을 거라고 예상했지만 실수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많은 스태프 분들이 오셨는데요. 아, 너무 감사하게도
저희 스탠바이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스탠바이 할게요.
네, メイト你愿意成为我的 mate 吗？
愿意成为我的 mate 吗？
내 메이트가 될래?
원래 이쪽 일을 하고 있는 걸 알았어서 직접 하는 걸 보진 못했는데 이렇게 학교 친구가 여기 앉아서 저, 저러고 있는 <laughs> 저러고 있는 거 보니까 킹 받기도 하고 새롭, 새롭습니다. 네, 잘하는 것 같아요. 친구 감정 다 빼고 잘하는 것 같은데 물론 저보다는 조금 부족한 것 같습니다. 노래는 제가 좀 더 잘 부르지 않나.
아, 저기 이제 재용이가 저랑 같은 서공예 같은 반이었던 친구인데 만난 김에 같이 열심히 해보자 하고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아까도 계속 구경하고 있었는데 놀리려고 했으나 놀리면 저도 같이 <laughs> 놀림 받을 것 같아서 아무래도 조용히 있는 편이 <laughs> 괜찮 나을 것 같습니다. 이런 환경에 대해서 조금 그런 리액션이나 그런 게 제가 더 크지 않았나, 조금 더 제가 잘 소화, 소화해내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있지만 재영이도 워낙 열심히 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어떻게? 끝내? 하고 들어와. 자, 고생하셨습니다. 자, 슬레이트 쳐야 돼. 오늘 솔직히 그 현준 씨, 전현준 표정이랑 너무 좋아가지고 추가로 뭐 하나 더 빨 게 있거든? 어, 막내만 남고 다른 분들 자 이제 빠질게요. 오늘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좋아요. 이제 이렇게 했으니까 한층 더 성장도 했던 것 같고 이제 쉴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뭔가 힘든데 그래도 좀 마음은 기쁜 것 같습니다. 좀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 커가지고 힘든 게 좀 더 구체적으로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열심히 했으니까요. 예쁘게 봐주십시오.
저희 가져가는 거 지금 찍고
잠시만요. 저 당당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저요? 사실 배고픕니다. 너무 배고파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정말 먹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감사히 먹겠습니다. 자, 더, 더 담아야겠다.
제가 오늘 표정 연습을 엄청 열심히 하고 왔는데 그게 그 작가님들과 매니저님들 그리고 스타일리스트 모든 분들에게 조금 잘 통한 것 같아서 마음이 너무 기쁘고요. 모든 이 스태프분들이 너무 고생하셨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여러분 저희 시그널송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Make Mate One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